하나님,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신 이야기를 들었어요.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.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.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해와 달과 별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. 하늘의 새도 바다의 물고기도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찬양해요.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저와 우리 친구들이 잘 돌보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. 우리 친구들과 우리 가정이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 키도 쑥쑥, 믿음도 쑥쑥, 사랑도 쑥쑥 자라가길 소망합니다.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